안녕하세요, 공돌이 용달입니다. 제가 오늘 할 실험은 바로 이거입니다. 네, 이번 실험도 시청자 제보고요. 충전기랑 건전지로 무료 인터넷을 만들 수 있다? 이거는 제가 보기엔 좀 아닌 것 같거든요. 말도 안 된다 생각은 하는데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이 영상 조회수가 무려 450만입니다. 와, 엄청나요. 그리고 이분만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유튜버분들이 이와 비슷한 영상을 올렸어요. 이게 진짜 되는 건가? 내가 모르는 또 무언가가 있는 건가 싶어가지고 오늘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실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재료는 이렇습니다. 충전기, 이거 방금 세븐일레븐에서 샀는데 15,500원이에요. 엄청 비싸. 구리선, 자석, AA 건전지, 스트리퍼, 글루건 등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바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laughs> 자, 일단 영상을 한번 다시 볼게요. 어떻게 만들었더라? 자, 첫 번째는 이 충전기 옆에다가 글루건으로 건전지를 붙이네요. 해보겠습니다. 약간 그 로켓 같다, 로켓. 슈. 네, 구리선으로 한 몇 번 감아주네요. 바로 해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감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감아줄게요. 근데 만약에 이거 인터넷 되면은 초중고 학생들 완전 난리 날 것 같아요. 보통 학생들은 데이터 무제한 안 쓰잖아요, 그렇죠? 자, 이렇게 더듬이 두 개를 완성했습니다. 로켓 모양에서 약간 바퀴벌레가 된 느낌이에요. 자, 이제는 건전지의 각각 플러스 부분을 납땜하면 됩니다. 제가 또 납땜 고수거든요, 여러분. 납땜 고수. 자, 아, 나 잘 안 붙네, 이거. <laughs> 자, 이렇게 건전지와 구리선, 납땜까지 모두 완료를 했습니다. 약간 그 바퀴벌레 진화하는 느낌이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양쪽에다가 자석만 붙여주면 됩니다. 왜 붙이냐고요? 저도 몰라요. <laughs> 한번 일단 글루건으로 붙여볼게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붙여줄게요. 놀랍게도 이게 끝이에요. 진짜 말도 안 돼. 이게 끝이에요, 여러분. 핸드폰과 한번 연결을 해서 정말로 인터넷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 핸드폰 데이터를 끄겠습니다. 네, 이제 유튜브에 들어가 볼게요.
네, 지금 인터넷 연결이 안 되고 있죠. 자, 이제 바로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3, 2, 1! 오, <laughs> 아, 바로 다시 넣겠습니다. 아. 인터넷에서 되라! 되라! 열심히 만들었는데 안 되네요. <laughs> 안 되는데 왜 조회수는 450만이고. 솔직히 안 될 거는 대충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눈으로 또 확인해봐야 또 의미가 있는 거니까 만족합니다. 네.
여러분, 이게 왜 안 되냐면 그냥 논리적으로 일단 말이 안 됩니다. 충전기랑 건전지 그리고 구리선 얘네를 연결해봤자 그냥 말이 안 돼요. 이거 뭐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그냥 말도 안 되는 걸 붙여놓은 건데. 저는 이런 거짓 영상들이 유튜브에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심지어 어떤 분들은 뭐 5G, 6G도 된다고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놨더라고요. 와, 그건 진짜 무슨 생각으로, 정말 그런 통신의 개념이 하나도 없는 분이 그렇게 썼겠죠? 여러분, 그 핸드폰에서 인터넷이 되는 그 프로세스는 생각보다 복잡해요. 제가 아주 옛날에 만든 영상이 있는데 여러분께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이 영상인데요. 어떤 영상이냐면 제가 처음 긱블에 들어와서 출연을 했고 그 다음에 처음 만든 영상입니다. 굉장히 오글거리고 저 같지 않을 거예요 아마. 약간 포스텍 패치가 덜 풀려가지고 굉장히 진지합니다 얘가. 이 영상은 이제 3G, 4G, 5G의 왜 속도 차이가 나는지, 그리고 5G는 왜 빠른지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면 아, 아까 그게 왜 말도 안 되는 거였구나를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영상에서 설명하기에는 너무 겹치는 게 많아서 그냥 추천을 하는 걸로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